이공이사 고삼 유월 물리학 원 모의고사 십일 번 문제 풀이입니다. 다음은 충돌하는 두 물체의 운동량에 대한 실험이다. 자, 운동량 묻는 문제네요. 그림과 같이 수평한 직선 레일 위에서 수레 A를 정지한 수레 B에 충돌시킨다. A, B의 질량은 각각 이, 일 킬로그램이다. 나번에 가에서 시간에 따른 A, B의 위치를 설정한다. 자, 일단 B는요, 처음에 정지였습니다. 자, 밑에 쭉 봤더니 여기까지는 정지죠. 그 다음부터 이제 여기 다음부터 자, 이제 뭔가, 어, 변화가 좀 생겼다. 즉, 요 라인이 충돌이고요. 요 앞쪽이 충돌 전, 요 뒤쪽이 충돌 후겠죠. 그럼 당연히 운동량 보존 법칙 구하면 되겠다. 됐죠? 그럼 바로 가볼게요. 자, A의 충돌 전 운동량 한번 봅시다. A는 질량이 이 킬로그램이고요. 됐죠? 속도가 영 점 일 초당, 어, 육 센티미터가네요. 즉 영 점 일 초당 영 점 영육 미터 갑니다. 그죠? 그럼 속도는 영 점 육이 나오겠죠. 그죠? 그럼 A 운동량은 이 곱하기 영 점 육 미터 per sec 이렇게 됐죠? 계산하시면 일 점 이 나오죠. 일 점 이 되겠죠? 자, B의 충동전은요, 어, 정지니까 필요 없고요. 그죠? 자, 이퀄 이퀄. 자, 충돌 후 갑시다. 충돌 후. 자, A 갑니다. A, A는요, 삼십 늘죠? 삼십. 그죠? 될까요? 괜찮죠? 그럼 이번에는 영 점 삼 곱하기 질량 이니까 영 점 육 하시면 되겠네요. 그죠? 충돌 전, 충돌 후, 후, 그죠? A. B는요, 여기 육십 늘죠. 그죠? 됐죠? 근데 질량 이번에는 일이다, 일. 그죠? 그럼 역시 이것도 영 점 육 하면 되겠다. 그래야지 일 점 이십 짝꿍이 딱 맞죠. 그죠? 끝난 거죠? 어, 답 체크. 갑니다. 기역번에 영 점 이 초일 때 A의 속력 영 점 육이죠. 우리 구해놨죠. 그죠? 어, 틀렸고. 이번에 영 점 오 초일 때 충돌 후입니다. A와 B 운동량의 합 여기 있죠. 그죠? 됐죠? 어, 일 점 이다, 일 점 이. 그죠? 예, 맞고요. 뒤번에 영 점 칠 초일 때 A와 B의 운동량 충돌 후죠. 자, A도 영 점 육, B도 영 점 육이죠. 어, 같네요. 같네요. 그죠? 어, 같습니다. 정답은 니은 디귿, 어, 사 번 되겠습니다. 확인되셨죠? 이공이사 고삼 유월 물리학 원 모의고사 십일 번 문제 풀이.